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들 또 이제 이십일 일 하루를 금요일이죠. 이제 여러분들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또 주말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또 좋은 주말 맞이하기 위해서 오늘 하루 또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날이 뭐 이런 무더위가 가실 생각을 좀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조금씩 이렇게 살랑살랑 불어오는 바람에 아, 이제 가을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 또 이런 기분을 조금씩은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불어오는 바람을 느껴보니 아, 여름도 얼마 남지 않았고 이제 가을이 곧 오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했던 또 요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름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이제 곧 여름이 끝날 테니 조금만 더 힘내셨으면 좋겠고, 또 이제 여름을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막바지 여름도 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요일입니다. 이십이 일이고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분들. 자, 일 번 분들은 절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감정적으로 좀 참게 되는 일이 있겠다. 그리고 여러분들 역시도 좀 절제력을 갖추고 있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절제력을 갖춤으로 인해서 안 해도 될 행동을 하지 않는 날이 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위험한 일도 잘 피해가는 날이고, 좋은 일들, 어떻게 보면 좀 안정적인 결과를 얻어내는 그런 하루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리스크를 짊어지면서 high risk high return이 되는, 내가 좀 힘든 것만큼 고생한 것만큼 큰 걸 얻으려고 하기보다는 조금 힘들지 않고 힘을 덜 들이면서 조금 편안한 결과, 뭐 결과론적으로는 많이 좋은 결과는 아니더라도 좀 안 힘든 과정을 겪고 결과를 얻어내는, 작은 결과라도 가져가게 되는 좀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때로는 좀 답답한 사람이 주변에는 있을 것 같아요. 좀 우유부단해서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이 사람과 얘기를 하고 뭔가 약속을 잡으려고 해도 뭔가 말이 계속 바뀌고 뭐 갈팡질팡하고 이런 부분들에 좀 답답한 경우도 있겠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뭐 절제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말씀드린 것부터도 그런 또 참아야 되는 일이 오늘은 좀 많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내가 평소에는 좀 참을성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특히나 그런 부분들 매사에 조금은 여러분들이 좀 절제를 하는, 참아가는 그런 일이 있으면 좋지 않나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 분들. 자, 이 번 분들은 러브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사람관계, 대인관계에서 우선은 좀 좋은 흐름이 보여지는 것 같고요. 좋은 말을 듣게 되기도 하겠고, 누군가가 또 전달해주는 좋은 소식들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대인관계적으로 또 도움을 받게 되는, 내가 뭔가 바라고 있지는 않았지만 나를 좀 잘 챙겨주는, 나를 위해주는 좀 이런 사람들도 오늘은 따라올 수 있겠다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뭐 이제 오늘은 일을 마치고 뭐 네일 아트를 한다라든지 머리를 하러 간다라든지 여러 가지로 또 오늘 나를 뭐 꾸미고 가꾸고, 그리고 내가 기분이 좀 좋아질 만한 그런 일들을 스스로 만들게 되기도 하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고요. 운적인 부분으로는 뭔가 매매적인, 그리고 연애적인 이런 쪽으로의 흐름이 좋다라고 보여지고요. 장사나 사업, 계약적인 부분에서도 괜찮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뭔가 사소하게 유혹 잘 뿌리쳐야 될 것 같고, 화나는 것도 조금은 잘 참고 넘겨야 되는 또 그런 하루다라는 것은 생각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 번 분들.
자, 삼 번 분들은 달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사람들 관계에 신경이 많이 쓰이겠구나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평소 같으면 내가 신경 쓰지도 않았을 거고, 어, 나를 건드리지도 않았을 텐데 오늘은 좀 주변에 알짱거리거나 여러분들을 건드리기도 하거나 여러분들을 귀찮게 하기도 하는 또 그런 사람들이 오늘은 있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져서 대인관계가 좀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는 날이구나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사람들이 많은 곳은 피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 인 이상이 되는 자리에서 말과 행동은 조심할수록 나쁠 것은 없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고요. 쉬운 길을 두고 좀 어렵게 돌아갈 수도 있는 날입니다. 그리고 매사 여러분들이 하려는 것을 좀 방해하거나 귀찮게 하는 사람들이 좀 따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여러분들이 한 길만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어, 조금은 쉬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고 좀 다른 길을 틀어서 내가 늘 하던 방법이 아니라 좀 다른 방법을 모색해보는 것도 오늘 또 일을 풀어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이 예민할 수도 있는 날이고요. 구설수가 따를 수도 있다라고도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렇게 앞에 말씀드린 다수가 모이는 그런 부분들은 피할수록 여러분들이 나쁜 것을 피해가고 그래도 좀 무탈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 번 분들. 자, 사 번 분들은 에이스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약 같은 거 좀 잘 챙겨 드셔야 될 것 같고요. 건강관리 좀 많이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건강이 안 좋을 거다 이렇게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뭐 술을 드시는 분들 아니면 뭔가 좀 감정적으로 피로해질 수 있는 부분들 이런 것들은 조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컨디션 조절, 건강관리 좀 하셨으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물도 좀 오늘은 많이 마실 필요도 있다라는 것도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대인관계적으로 운이 좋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 대 사람 사이에서 좋은 일이 따라오지 않나라고 보여지는 것 같고요. 뭐 연락적으로 좀 핸드폰이 울릴 때 좋은 일로 울릴 가능성이 또 있는 날이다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뭔가 치유가 되는 날이다라는 게 좀 핵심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마음적으로 고생하고 있었던 일이 있다라면 오늘 좀 위로를 받거나 좀 회복이 되거나 여러분들이 좀 그런 힘들었던 기억이나 마음들을 좀 떨쳐버리고 그런 것들을 좀 잊고 뭔가 집중할 만한 그런 일들이 오늘은 좀 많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람들과의 만나는 자리들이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뭐 어떤 약속이 생겨도 피곤하더라도 나가보시는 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요. 뭐 컨디션 건강 조절보다는 사람과 함께 보내는 게 나에게는 조금 더 긍정적인 부분이 그래도 더 있기 때문에 뭐 건강 좀 신경 쓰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그래도 그 시간에 내가 다른 걸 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과 보낸다라면 그래도 그런 좀 컨디션과 바꿀 정도로 좋은 시간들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뭐 없던 약속 아니 뭐 사람들과 만나는 일도 좀 사서 만들어 보셔도 오늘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오 번 분들. 자, 오 번 분들은 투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좀 금전에 대한 고민을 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보여지는 것 같고요. 돈을 씀에 있어서 내가 뭔가 돈을 얼마 내야 될까, 그리고 얼마를 써야 될까, 내가 쓰는 것만큼 값어치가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오늘 좀 많이 하시게 되지 않을까 싶고, 또 돈이 들어오는 것만큼 또 쉽게 나갈 수가 있는 날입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돈이 나간 것만큼 또 들어올 수도 있는 날이에요. 그만큼 금전에 대한 순환이 되는 날이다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손해를 보지도 않지만 좀 생기는 득도 오래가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생기는 돈이 좀 금세 나갈 수도 있다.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종아리, 다리가 좀 뭉치기도 하겠고 좀 스트레스를 받아서 머리가 좀 지끈거릴 수도 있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만큼 좀 감정적인 기복도 따르는 날입니다. 어, 걱정 없이 내가 뭔가 집중하고 있다가도 또 내가 내일 해야 될 것, 그리고 나중에 해야 될 것들 때문에 또 골머리를 앓기도 하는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런 것들은 이제 과정일 뿐인 것 같고요. 결과론적으로는 여러분들이 그래도 해낼 수 있는 일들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부분이고, 내가 노력한 것만큼 뭔가 금전이 순환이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내가 노력을 하고 시간을 넣고 내가 이렇게 힘을 쓰는 것만큼의 어느 정도 들어오는 보상들, 좋은 결과들은 있을 거라고 보여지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이 헛되이 되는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또 엄청 크게 좋은 일이 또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오 대 오가 되는, 뭐 조금 우울해지거나 뭐 기분 나쁘거나 괜히 좀 신경 쓰이는 일이 있다라면 그것만큼의 또 여러분들에게는 좋은 일이 있고 웃을 수 있는 일이 있고 행복한 일도 같이 따라올 것이다. 그 두 개가 오늘은 좀 번갈아 가면서 오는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 나름대로 나오는 카드들은 많이 또 신경을 쓸만한 일이 오늘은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래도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각자의 방법으로 잘 또 이겨내는 하루가 될 거라는 느낌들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뭔가 이동수에 대한 카드들도 나와 있고, 뭐 사람적인 부분의 긍정적인 카드들도 나와 있고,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오늘 생각한 것들을 좀 잘 풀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여지니까 너무 이렇게 안 풀리는 것을 좀 억지로 하지 마시고 내가 좀 잘 풀릴 수 있는, 잘 풀 수 있는 것들을 위주로 해서 오늘은 해 나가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